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는 월드 오브 탱크 광고 방송을 저희 세 명이 합동으로 하기로 돼서 모였습니다. 예! 신나다 신나!
아니, 저희 셋이 해보는 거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죠?
그니까요.
뭔가 그 소감이 어떠시죠?
저는 저번에 월오탱 광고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오늘 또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신나고 기쁘고 즐거워요.
죄송한데 지금 너무 억텐이 심한데 좀 가식 좀 빼주실 수 있나요?
네, 그.
오늘 좀 일찍 일어나느라 좀 졸리긴 했는데 그래도 멤버들이랑
와! 야, 광고인데
와, 지금,
음.
이쪽으로 와.
아, 광고 때문에.
근데 넌 진짜 넌 안 되겠다.
와, 진짜, 와.
너, 너 내가 지금 연락드릴게.
진짜 안 되겠다.
연락드려서 그냥 빼버릴게 그냥. 어.
그, 그
너 그냥 얄루띠 해라. 저는 이번에 첫 광고기도 하고 이 월오탱이라는 게임을 저 처음 해봐가지고 오, 재밌더라고요.
어, 재밌으셔?
네, 재밌더.
재밌 뭐, 뭐 어떤 게 재밌으셨어요?
오.
아, 그거는 이제 다음에 저희 이제 게임 같이 해보면서 보면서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지금
아니, 잠깐, 잠깐. 그러면 자, 퀴즈 낼게요. 자, 월드 오브 탱크에서 영국 육 티어 중형전차의 이름은?
와우! 엘리 퀴즈!
월오탱이 재밌게 하셨으면은 모를 수가 없죠?
그것 또한 이제 게임 속에 들어가가지고 한번 알아보는 걸로 할까요, 여러분?
다다다다 다다디도도.
아, 좋습니다.
아, 좋네. 예!
예!
음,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이야,
그리고 오늘 월드 오브 탱크를 그냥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저희
맞아.
네.
아리사, 에리스, 엘리가 세 명이 같은 팀이 되고 이제 적팀의 시청자분들이 함께 하셔서 시참 이벤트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예.
이거 저희는 제가 알기로 열 개짜리 무슨 차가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거 써도 되나? 시청자분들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아, 그럼요. 에이, 저희 어차피 다 게임 개처 못하잖아요.
아이, 뭐,
아닌데요?
아이, 뭐, 아닌데요?
아닌데요? 전 잘하는데요?
아니, 저 잘하는데요?
아닌데요?
음.
전 개처 잘하는데 왜 님이 뭔데 왜 제 게임 실력을
개 잘하는데요?
음.
판단하시죠?
네, 다음 돌굴리기 이십일 시간. 응?
어?
어, 할 말 없어? 어, 할 말 없어?
어, 어, 어.
어, 할 말 없어?
아, 아리사, 아리사, 괜찮아. 얄루띠로 돌리면 돼.
뭘 이 새끼야!
야도 가보죠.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화면 조절이 안 된다.
가볼까요?
가보자, 가보자.
가자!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월드 오브 탱크는 맵에 있는 기물과 상호작용도 됩니다.
오, 어,
오!
나무, 나무랑 부딪히면은 나무가 쓰러져요.
진짜요?
신기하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아!
맞아, 이거 벽도 부셔져.
저기 앞에!
네.
잠깐만, 얘들아, 나 살려줘! 나 죽었어!
죽었어! 벌써 죽었다고?
아니, 아니, 죽진 않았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나, 나 수리 좀, 나 수리 좀.
월오탱 하는 팁! 약간 엄폐물을 끼고 하면 좋습니다.
아, 아!
엄폐물이요?
네, 바위 같은 거 껴가지고 약간 에프피에스 하듯이 하시면 또 좋습니다. 안 돼!
나 간다. 나 맞춘다.
너밖에 없어.
어.
오케이. 어, 이겨라, 이겨!
이 대 이. 우리 팀 이겨라.
파이팅!
우리 팀
파이팅!
화이팅.
이겨라!
그리고 이제 채팅으로 응원을 해요.
화이팅!
채팅으로 응원의 메시지를 해줘요.
와, 채팅도 되는구나!
네, 채팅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응.
적팀 개허접.
어, 완전 좋아.
멘탈 흔들리죠?
이게 제가 알기로 꼭 전차를 안 부셔도 적군 기지에 오면 이긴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어.
맞아.
지금 맵에 보이시면은 저 빨간색 깃발 보이시죠? 거기를 점령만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점령승이 있다고 하더라고.
음.
에리스 우리같이 약간 총 못 쏘잖아? 점령하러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우리도 이제 총 못 쏘는 애들은 이제 발만 빠르면 괜찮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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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어. 두루미 선수랑 만났습니다, 적팀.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어? 그래요?
자, 지금 신경전 벌이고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서로 지금 쏘고 있고 지금 두루미 선수 엄폐물 끼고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지금 서로 슬슬 만납니다.
어,
슬슬 만납니다. 어, 오고 있어요.
어, 어, 와요, 오, 와요, 와요.
아니, 초근접전 전차 손사.
어, 격파당했어, 우리 팀.
와, 지금 서로 엄폐물 끼고 있습니다.
안 돼! 이 대 일이에요!
자, 지금 신경전 벌이고 있어요.
큰일 났어.
이 대 일.
양각이에요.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어요.
무서워요. 와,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아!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아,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상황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유, 까비 까비.
아이고야.
양각이에요. 지지.
지지. <laughs>
아, 양각은 어쩔 수 없죠.
지지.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아쉽네요.
아, 아, 나 우리 팀에 두 명만 잘했어도.
음.
아이.
아.
아니, 우, 아, 누구지?
그 두 명이 누구야?
아.
아니, 에리스 씨 어때요? 게임 초보자도 하기 쉽죠? 예.
일단 게임 초보들한테 조작법이 어려우면은 좀 다가가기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조작법이 쉬워가지고 일단 접근성이 좋아.
뉴비도 할 수 있다.
뉴비도 할 수 있다.
우!
뉴비도 할 수 있다. 나 맞춘다.
너밖에 없어.
어?
저 이번에 가져온 전차 구 티어 저격 전차입니다.
뭐죠?
저격 전차. 월오탱에는 에프피에스 게임처럼 약간 저격을 할 수 있는 전차도 있다.
오케이.
음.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자, 저는 좀 뒷포지션을 잡을게요. 님들은 고기 방패 하셈.
네? 아니, 네가 고기 방패!
오케이, 내가 내가 엘리를 위한.
가라 고기야! 어, 막, 막타, 막타 치고 있다, 막타.
어, 그치. 아! 저, 저 죽었어요.
뭐?
왜 죽어?
이 쓸모없는 자식.
저 고기방패 했어요.
깜 있어 이거 아까. 아!
어, 죽었다. 하, 고기가 됐구나.
야야야, 보여주자 엘리야.
이게 보여줄게.
다 죽여버려 그냥.
탱크 오마카세 보여줄게 그냥. 나와. 자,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와, 지금 둘이 뭐해?
우와!
와, 뭐해 뭐해?
막타!
와, 뭐야?
나이스!
야, 좋았어.
막타 개꿀!
나이스! 어?
아, 나도 죽었는데?
어? 아니야, 아이고.
아, 아, 아.
어, 아이고.
자, 지금 이 대 삼인 상황, 이 대 삼.
지금 저희 팀이 자꾸 지는 그림이 나오는데 이게 문제가 뭐죠?
안 돼.
제 생각에는 저희 팀에 뉴비가 두 분이 계셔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와, 근데
물 먹은 통나무?
물 먹은 통나무요?
물 먹은 통나무?
아리사랑 에리스한테 너무 심한 말 하지 마세요.
저기요, 본인은 아닌 척 은근슬쩍 넘어가지 마세요.
물막은 통나무라고요? 아,
<laughs>
자, 뭐야? 지금 다 죽은 건가 우리 팀?
어? 다 죽었어.
아...
이거 내 생각에는 내 전차가 문제다. 나, 나 약간 나한테 안 맞나 봐. 바꾼다.
제가 밸런스 패치를 좀 하겠습니다.
응.
방 다시 팔게요. 저희 팀에 좀 티어가 높으신 분들을 좀 모시겠습니다. 저희 팀 X만 있습니다. X.
야, 이거 좀 아니, 이거 좀
야!
저희
아닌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 팀 게임인데 뭐, 어? 이 정도.
이번에 안 이기면 진짜 문제 있는 거다.
이번에도 못 이기면 저희 바니걸 반캠 하겠습니다.
할게요.
네?
아니 아니요. 저는 저는 안 그래요.
아, 저도 안 그래요.
저는 아니고 저 뒷각 보는 중.
하냐고.
자, 죽여! 나이스!
난 이쪽 가야겠다.
죽였다! 야, 너무 센데?
우와!
아!
아!
그리고
오케이.
아리사 어디서?
나도 살려줘.
아! <laughs>
나 피가 백이십이야! 아, 죽었다!
뭐야, 다 죽었어?
에스더 전멸인가요?
왜 플레이는 안 하고 저희 중계만 왜, 왜 이러죠?
저, 이게 왜냐면 월드 오브 탱크는 중계하는 재미도 있거든요.
맞게 이게 팀원
아!
와우!
보는 맛이 있달까나?
맞아, 맞아.
그럼요.
근데 이게 또 갓게임인 게 뭔지 알아요? 그냥 죽으면 바로 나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안 기다려도 돼.
맞아요. 여러분 그것도 아시나요? 월드 오브 탱크는 콘솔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뭐? 아, 나 콘솔로 할걸.
아, 가보자, 가보자.
아!
오, 나이스!
예!
마무리까지! 예!
우승!
이겼다!
오케이, 보여준다.
가자! 유니버스 가디언
오케이, 앞에, 앞에
화이팅!
파이팅!
보여요? 앞에, 앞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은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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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폐!
자리 잡아. 엄폐
아, 나 은폐, 은폐 따위 안 해.
오케이, 난 니 뒤에 숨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난 니 뒤에 숨어.
날 고기 방패로 써.
나도 나는 아리사 뒤에 숨어.
아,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아, 아, 미안하다. 아이고, 미안하다. 아, 잠깐만. 아, 비켜봐.
<laughs> 영차!
아, 자, 나 꼈어요.
영, 영,
네?
잠깐만, 잠깐만.
영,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뭐야, 자, 연자, 연자.
영차! 영차!
잠깐만, 잠깐만.
영차! 영차! 영차!
잠깐, 잠깐, 잠깐. 아, 나이스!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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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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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스.
오, 뭐야?
가자.
이 자식이 말이야!
나와.
어! 아, 무서워요!
죽여!
얘들아, 나 죽었다.
예!
나이스!
수!
우리가 이겼다.
좋아요!
나이스!
우리 너무 잘하는데?
수! 저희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월드 오브 탱크 광고 방송 마무리 해볼까요?
아,
각자 소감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합시다.
오케이. 일단 월오텐 저번에도 느꼈지만 그래픽이 너무 좋고 에스더 친구들이랑 하니까 더 두 배로 세 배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아,
음.
다음에도 다음에도 한번 하시죠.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당연히 해야지. 어, 광고 때문에 하는 거 아니잖아요?
Good, good.
음.
네.
그럼요.
그 뒤로도 해야죠. 당연하지.
그럼요.
좋아요, 좋아요.
음, 지켜봅니다. 음.
네.
오케이.
자, 다음은 에리스님 어떠셨나요? 오늘 광고 방송?
저 스스로 인정하기는 싫지만 제가 그 겜모스잖아요?
제가 게임을 진짜 더럽게 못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조작법이 좀 쉬워가지고 저도 너무 몰입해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신규 유저분들도
오.
오.
접근성이 아주 좋은 게임이다. Good.
아,
너무너무
Good,
뉴비분들도 할 수
재밌었습니다.
good.
있는 좋은
좋았다.
Good
게임이었다.
어.
Good, good.
good.
아, 오늘 월오탱 저도 에스더 멤버들이랑 같이 하면서 이게 또 친구랑 하는 재미가 또 다른 것 같아요. 뭔가
응, 응.
맞아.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솔큐로 돌리는 것도 재밌지만 친구랑 같이 하는 재미도 이번에 처음 느껴본 것 같습니다.
응, 응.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Good!
Good.
야루디!
Good! 좋았습니다.
야루디, 야루디! 오늘 그러면은
좋았다, 좋았다!
야루띠.
이렇게 해서 월드 오브 탱크 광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야루디!
습니다.
바이바이!
와.